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용용양양티비입니다.
용용양양티비입니다.
자, 이게 저희가 찍는 첫 영상인데요. 그럼 우선 일단 저희 멤버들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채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유건이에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용용양양티비의 리더 정신적 지주 게다가 첫째 권휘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세은이에요.
자, 저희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입에 물 넣고 웃참하기입니다.
네 얼굴부터가 웃겨 지금.
근데 그냥 하면 시시하니까 웃은 사람은 여기 물풍선으로 다리를 한 대씩 맞을 건데요.
네, 물풍선. 물풍선.
다리 말고 그냥 못 맞으면 안 돼?
아니, 안 되시지 않아요. 안 돼.
안 돼.
왜?
꼴등은 각 멤버들한테 편의점에서 음식을 사줄 건데
자, 일 등이, 일 등이 가질 수 있는 가격은 천오백 원, 이
천오백 원.
이 등은
등이 살 수 있는 가격은 천 원, 삼 등은 오백 원.
천 원. 오백 원.
어, 삼 등 너무 적은 거 아니야?
괜찮아요.
육백 원! 아이스크림 살 수 있잖아, 그걸로.
에이,
그렇지.
괜찮아요.
아니, 그리고 사 등은 그 일, 이, 삼 등을 사줘야 하고, 일, 이, 삼 등에게 저기에서, 그리고 저기, 뭐냐, 어, 어쨌든 다른 데에서 물풍선 사형식을 하겠습니다. 내 다리에만, 대, 다리에만 일, 이, 삼 등이 사 등에게 물풍선을 던지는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 용용양양티비의 제대로 된 첫 영상, 첫 번째 편, 물풍선, 물풍선 사형식과 웃음 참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기계에 이제 물풍선을 다 채웠는데요. 진짜 많이 채운 것 같아요.
하나 더 추가요.
짜잔. 이제 한번 테스트로 터치해볼게요.
저, 설마 나한테?
휘연아? 휘연아?
아니, 진짜 터뜨리냐고.
소감이 어떠신가요, 휘연님? 야, 내 다리! 자, 이제 물 마셔줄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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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하세요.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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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왜, 뭐야?
O, N, E, A, E, O, N, E, 어, 이거 찍어 먹는 거야. 응? 찍어 먹는 거야. 찍어 먹는 거야.
음, 안 찍어, 절대 안 찍어 먹지.
아니 아니 아니.
어.
이걸 찍어 먹는 거라 봐봐. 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걸 찍어 먹는 거야. 찍고 그냥 먹는 거라고.
진짜 우리가 어디 가서 무시당할 얼굴은 아니잖아.
무시당할 얼굴은 아니지.
이대로.
아 그럼.
어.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니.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는 또
바닐라 커피 거품이 가득 거리에 비친 나의 이상형 너와 데이트 할 말이 많아. 하지만 아직 널 숨겨놓을래.
Shut up baby, shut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가 쉽게 마음을 주면 안 돼. 그래야 네가 날 더 좋아하게 돼. 태연하게 날 더 좋아하게 돼.
뚱뜨땅땅 뚱뚱땅 뚜두땅 뚱뚱땅 뚱뜨땅땅 뚱뚱땅 one, two, three, four. 욕심 없는 부모님과 욕심 없는 형제들, 욕심 없는 아저씨와 욕심 없는 아줌마, 욕심 없는 동물들과 욕심 없는 로버트 짠짠.
야!
라자.
응? 응. 여러분, 승자 패자 결정 났습니다. 저랑 유건이가 두 번씩 웃었으므로 저랑 유건이가 공동 사 등입니다.
여기 두 명에서 제 한 번도 안 뿜었기 때문에 천오백 원씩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아, 둘이서 일 등, 이 등
그리고
감사합니다.
정해.
싫어요.
아니야.
<laughs>
그럼 우리 삼, 사 위 전해야 되지 않나, 유건아?
괜찮아요. 그냥 둘이 사주시면 돼요.
냉.
자, 여기 한 번씩 한 번씩 뿌, 두 번씩 두 번씩 뿌, 뿜으셨거든요.
그래서 두 번 물풍선 사형식에 당해야 합니다.
물풍선을. 네. 자, 그럼 재미있는 물풍선 사용식 보러 가실게요.
아, 우리는 몸도 던지고.
자, 유건이부터 이제 물풍선 사용식을 할게요. 저 먼저 유건이 던져볼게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잘 죽어. 하나, 둘, 셋.
와, 회피했습니다. 회피!
자, 그럼 이제 세연이도 유건이한테 던질게요.
자, 작은 걸로 할까요?
네, 유건이 이번에도 회피할 수 있을지.
큰 걸로 할까요?
친구
음, 큰 걸로 하겠습니다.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야!
유건이 두 번 다 회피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휘연이 사용식 할 차례예요. 기대하세요. 자, 저부터 휘연이 사용식 시작할게요.
마지막으로 할 말이 물어봐 주세요.
마지막으로 할 말. 무엇인가요?
난 두렵지 않다, 이 친구.
<laughs> 자, 세연이도 해볼게요.
이 도적놈들아, 나중에 원수를
자,
하나,
감.
아이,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하나, 둘.
용용양양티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뭐야? 야, 그냥 신발에 들어갔어요, 여러분. 이 신발에 들어갔어. <laughs> 자, 이렇게 유건이랑 휘연이 사용식이 끝났는데요.
한 번만 더 하자.
그럼 이제 복수전을 한번 해야죠.
그렇죠? 네.
복수전하러 가실게요. 여러분, 지금 휘연이가 물총 사오라고 하고 유건이랑 휘연이랑 놀고 있거든요. 휘연이가 돈을 줬어요.
네, 맞아요.
이걸로 사올 건데 물총을 남는 돈으로 이 휘연이 돈으로 몰래 간식을 살 거예요.
네. 간식을, 간식을 사 먹으세요.
<laughs> 만 오천 원이나 있어요.
그니까요.
일단 가게 가면 다시 시작할게요. 얍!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저희가 지금,
우리만 모청이 들면 끝이거든요. 저희는 지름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라. 야, 야. 만 오천 원. 근데 아마 물총을 사면은 돈이 엄청 많이 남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스크림만 사 먹으려고요.
자,
다 왔다.
봤습니다.
<laughs> 물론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가, 맞습니다. 여기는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laughs>
여긴데요. 지금, 이제, 곧 갑니다.
거의. 왔다.
<laughs>
예!
여기.
<laughs> 여기. 사람을 너무 많은 관계로 다시 키겠습니다.
하면 육천 원이.
물총을 사러 갔는데 삼천 원밖에 안 해서 육천 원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저렴해요.
그니까요. 진짜 그,
그럼 이제 남은 돈은 <laughs> 저희 거. 자, 뭐 살까요?
엄마 나 이거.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 있어요?
아, 그니까는,
나는 음, 맛있는 거 많다.
음, 왕포도알.
포도알.
아니야.
아니야?
언니 먼저 골라.
<laughs> 언니는 흠. 여러분은 뭐 먹고 싶으세요? <gasps> 빵빠레가 천이백 원으로 올랐어요.
너무 비싸다.
저는 싼 초코파지 먹겠습니다. 초코파지.
저는 주물로 골랐습니다.
주물럭 결제하고 오겠습니다. 다 사고 나왔어요. 피어나, 너는 이 영상을 볼 때쯤 우리가 네 돈을 쓴 걸 알겠지?
그러니까 오빠 잘 썼어.
맛있겠지? <laughs> 미안해. 이 물총도 공룡 모양으로 두 개 샀습니다.
응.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흔적을 남기지 않게 쓰레기통에 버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물총을 샀거든요? 근데 보이는 사람들이 다 유건이랑 희연이 오빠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들킬까봐 엄청 조마조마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버리자!
어디로 갑시다.
버리러 갑시다. 히야! 히야! 버렸고요. 이제 물총 싸움할 일만 나왔네요.
아, 아, 옷 접기 싫은데.
오! 가가지고 그래도 아예 안 밝힐 순 없으니까 아이스크림을 먹었다는 힌트를 조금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럼, 그럼 어떻게 말해야 되죠?
돈을 보여주면서 얘네는 육천 원인데 우리 왜 돈이 이것밖에 안 남았냐 이렇게 해볼게요.
Oh no.
동전? <laughs> 그러면 공원 가서 다시 끼도록 할게요.
심장 쫄리는 줄 알았어요.
여기 이제 유건이 있나 휘연이랑 유건이 있나 잘 봐. 어디 있을까요?
유건이가 나타난 피우 피우
유건이 나타나면 피숑피숑 피숑피숑 쫙.
피우. 어디 있나 잘 살펴보겠습니다.
어디 있나?
음.
얘네 어디 있어? 어?
어디?
아, 아 깜짝이야.
어, 뭔 소리입니까?
사람들이 다 유건이랑 휘연이로 보입니다.
그니까요. 자, 너무 심장이 쫄리는데요.
일단 힌트를 만나면 바로 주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할 거예요.
돈 좀 썼어 하면서 미안해 우리 좀 흘렸나봐 어떡하지 이러면서.
던전 싹. 그래? 어떡하지? 진짜.
뭐야 휘연이 얘네 없는데?
어?
여러분들도 안 보이시죠?
한번 쭉쭉 봐봐요.
저건가?
저긴가?
저긴가?
저긴가? 어, 저기 있다.
저긴가? 저기?
예.
어 얘네다. 잠깐만 언니들 있는데?
언니들 있네.
자
아니, 그냥 돈 좀 흘렸어. 그런 거 하지 말자.
하자 하자 하자.
아, 하지 말자.
언니들 있어서?
어, 제발 하지 말자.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제발. 아, 내 소원이야, 제발.
쟤네 왔다. 쟤네 표정 봐.
아, 제발 하지 말자. 내 소원이야. 왜?
던지기만 해봐 진짜. 아!
언니 진짜 하지 말자.
던지지 말라고! 진짜.
아, 오빠 하지 마.
아, 던지지 마! 지금 얘네들 신나가지고 난리 났거든요?
하지 말라고.
아휴. 줘야 돼. 아, 희연아, 하나 보여줄 거, 알려줄 거 있어.
뭔데?
기다려봐.
아까 저 형 코너킥에서 넘어졌어.
잠깐만 비켜봐.
완전 풀고.
우리가 이게 각자 삼천 원이야.
어. 어.
근데 그럼 육천 원이 써야 되잖아.
어.
근데 다 희연이 너 돈으로 썼거든?
어.
그러면은 만 오천 원 줬으니까 구천 원 남아야 되잖아.
그치.
근데 기다려봐.
어? 핑계지 아니야.
얘 칠, 육천 원밖에 안 남았는데.
왜? 뭐 사 먹었어? 사실대로 말해. 사실대로 말해.
육천 원이, 육천, 칠천 원이니? 어, 칠천 원이에요.
사실대로 말해.
칠천육백 원.
아, 사실대로 말해.
뭐 했을까요?
다 먹었지?
뭘 했을까요?
맛있는 거 사 먹었지?
이, 야.
아, 누나 이거 겁나 무섭게 생겼어.
사실대로 말해라. 사실대로 말해, 왕채유.
그럼, 그러면 용서해줄 거야?
혹시 모르면 저 형들의 총동, 저 형들한테, 저 형들한테까지 니네들의, 너희들에게 물치고 있으라고 얘기할 것이야.
희연아, 튀자, 튀자. 사 먹었어? 얼빡샷 두둥. <laughs>
진욱이는 물 수도 있어.